세계적인 부흥 전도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아들이 있어요. 프랭클린 그레함이라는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세계를 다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영혼들을 그리스도 앞에 막 인도하는 놀라운 역사들을 할 때에 이 아들 프랭클린은 이십 대 초반까지 반항아로 거칠고 타락한 삶을 살아갔어요. 한 번은 프랭클린이 바깥으로 떠돌다가 돈이 떨어져서 오토바이를 타고 요란하게 굉음을 소리를 내면서 아버지 집에 들이닥칩니다. 근데 그때 아버지는 전도협회 위원들과 함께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모두가 프랭클린을 쳐다봅니다. 평범한 아버지 같았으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게다가 세계 최고의 목사님 아들이에요. 그 아들 하나 건사 못했다고 그런 비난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근데 아버지는 운영위원들에게 내가 정말 아끼는 아들 프랭클린입니다 라고 따뜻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뭐 아들의 무례함을 용서해 주십시오 뭐 이런 얘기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환하게 웃으며 아들을 소개합니다. 자서전에서 프랭클린은 이 사건을 회고하면서 반항과 방황 기간에 아버지가 자신에게 보여준 진실한 사랑과 존경과 신뢰가 자신을 신앙인으로 다시 돌아오게 만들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이 따뜻한 사랑 어디서 왔을까요? 이 따뜻한 사랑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에서 왔습니다. 그 상황에서 내가 기준이 된 게 아니에요. 내 자존심이 우선이 된 게 아닙니다. 내 사랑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의 방법이었던 거예요. 이 사건으로 프랭클린은 어둡고 거칠게 살았던 내면의 심각한 번민과 갈등이 시작이 됩니다. 그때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아들아, 네 엄마와 나는 네가 지금 번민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이제 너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든가 거부하든가 결정을 내려야 된다. 그런데 아들아, 엄마와 나는 너를 정말 자랑스러워한다는 사실을 네가 알았으면 좋겠다. 네가 무엇을 하든 네가 어디로 가든 우리는 그냥 너를 아들로서 정말 사랑한다. 그러나 그리스도께 대한 선택은 너 자신이 해야 되는 거란다. 그는 아버지 안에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았어요. 그 예수님의 사랑에 자신을 열었고 그 사랑을 본인이 맛보면서 점차 과거의 어둠으로부터 빠져나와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이 됩니다.
이후 프랭클린은 그 아버지의 사랑으로 인해서, 아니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이어 미국 전역과 세계를 다니면서 전도 집회를 이어가는 유명한 복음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세상의 사랑이 우리의 모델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랑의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세상에 나아가 사랑의 왕 예수를 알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